그 이번 협의가 어, 더블유티오 분쟁 해결 절차에 따른 협의이기 때문에 그 목적과 취지에 맞게 충실하게 협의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일 차 협의 때와는 어떤 점이 좀 차이가 있을까요?
네, 그 기본적으로 의제나 논의할 사항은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. 다만 지난번에 일 차 협의에서 저희가 성시, 어, 성의 있고 진지하게 협의를 했기 때문에 그 논의한 기초 하에서 이번 협의에서는 좀 더 깊이 있게 논의를 진행해 볼 계획입니다.
네, 일본이 수출 규제를 철회하면 지소미아를 유지하겠다는 우리 정부의 주장에 응하지 않겠다는 최종 입장을 이제 일본 정부가 미국에 전달했다고 하는데 이번 협상이 어떤 영향을 좀 미칠 수가 있을지. 네.
네, 이번, 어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번 협의는 더블유티오 분쟁 해결 절차에 따른 협의이기 때문에 사실 처음부터 지소미아하고는 관련이 없었고요. 어, 다만 일본이 이번 협의에 좀 더 전향적으로 나온다면, 전향적인 태도로 임한다면 그것이 조기 해결에 도움이 될 수 있고, 어, 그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렇지만 일단은 가서 일본 측 입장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. 근데, 어, 서로 일본의 태도와 입장에 변화가 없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가 주도하는 이 더블유티오 분쟁 해결 절차를, 어, 우리가 주도적으로 진행해 나갈 계획입니다.
그러면 이번 협의의 성과 유무에 따라서 패널 설치 요구로 또 이어지는 건지 그 여부도 좀 말씀해 주시죠.
이번 협의의 결과에 따라서 패널 설치 여부에 영향을 준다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. 어, 이번 협의에서, 어, 협의가 잘 돼서 조기 해결이 될 수 있다고, 어, 또 가능성이 보인다면 저희가 계속해서, 어, 협의에 대해서 검토를 할 수 있겠지만, 어, 일본 측이 소극적이고 협의에 적극적으로 임하지 않는다면 저희로서는 다음 단계인 패널 설치 절차를, 어, 적극적으로 검토하고, 어, 추진해 나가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.
마지막으로 며칠 전에 일본이 액체 불화수소 수출 두 건을 허가했는데요. 이 부분이 양자협의에도 영향을 미칠까요?
어, 기본적으로는 큰 영향이 없다고 생각됩니다. 왜냐하면 저희가 이번 분쟁을 제소한 그 목적은 예, 일본의 수출 제한 조치를 철회하고 원상복구하는 것이 주된 목적입니다. 따라서 이 조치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지 이 조치에 따라서 한두 건 허가가 나오는 게 이번 저희가 추구하는 이 더블유티오 분쟁에서의 주된 논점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.